각기둥은 밑면이 있지, 이렇게. 그게 평행하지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옆면. 옆면은 뭐 항상 무슨 모양이야? 직사각형이 되겠지. 직사각형.
네.
이건 삼각기둥. 위에가 삼각형이니까. 이거는 사각기둥이고 얘는 오각기둥. 그 다음에 3요소가 있지. 꼭 뭐 면이 있겠지. 그래서 꼭지점 플러스 면 마이너스 모서리는 항상 몇이야? 2가 되는 거지.
네.
그게 무슨 공식? 오일러 공식.
아.
꼭지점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 있지.
네.
면 몇 개 있어? 5개에다가 위아래니까 7개 있어, 없어? 모서리 몇 개 있어? 위에 5개, 밑에 5개, 옆에 5개. 15개 있으니까 2 나오잖아. 맞잖아. 그러면 N각 기둥에 꼭지점 아는 사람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.
N 곱하기 2개.
그렇지. 면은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.
N 곱하기 2.
모서리 몇 개 있어?
N 곱하기 3.
3n개. 응? 그래서 2가 나와, 안 나와?
네.
그 다음 전개도. 이걸 겨냥도라고 그래. 이렇게 생긴 거를. 겨냥도. 무슨 도? 무슨 도? 겨냥도. 전개 하면 어떻게 돼? 이 하나 앞면을 하나 이렇게 펼쳐, 이렇게. 그래서
네.
그 다음 옆에 날개를 펴. 그 다음에 째를 이쪽으로 가, 이렇게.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.
네.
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? 전개도의 둘레의 길이가 짧아지겠지. 이렇게?
네.
그게 시험에 나온다. 긴 쪽이 항상 붙도록 해야지 전개도의 전체 길이가, 둘레 길이가 짧아지는 거야.
네.
최대한 길게 하려면 어떻게 돼? 전개도 길게 하려면 뭐 2를 더서 2, 뭐 4, 5, 6이었다. 그러면 여기다가 하면 되겠지. 2, 6에다가, 예?
네.
2, 4에다가.
그 다음에 각뿔은 뭐야? 각뿔은 밑면이 있고 옆면이 있겠지. 근데 옆면은 뭐야? 삼각형이 되겠지. 응? 그러니까 각 기둥은 옆면이 뭐였어? 사각형이었는데. 삼각형이라고. 그럼 꼭지점이 몇 개 있어? N각 뿔의 꼭지점 공식. 시작.
N
N 더하기 1이잖아, 그냥. 응? 위에 하나 있으니까. 면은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.
더하기 1.
더하기. 모서리 몇 개 있어? 시작.
N 곱하기 2.
그렇지. 그래서 2가 되는 거지.